안녕하세요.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멀티꿈의 가족 모든 성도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기쁨이 가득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달고나 좋아하세요? 달고나 너무 달달하잖아요. 어, 저는 지난주 어, 교회 제 책상 서랍을 정리하다가 어, 제가 우연치 않게 이거를 발견했습니다. 어, 득템한 기분이었어요. 아, 사실 이건 제가 몇 개월 전에 편의점에서 먹으려고 샀다가 깜빡하고 서랍에 놓고 어, 수개월을 방치했다가 지난주에 우연히 발견했는데요. 아, 기분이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언제 먹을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어릴 적에 이 달고나를 너무 좋아해서 저희 어머니가 집을 비울 때마다 아, 이때다! 아, 기회라 생각해서 막 국자에다가 설탕을 녹여가지고 달고나를 집에서 직접 해 먹었습니다. 가격도 싸요. 소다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요. 이 설탕을 국자에 녹여가지고 그 녹은 설탕에다가 이 젓가락으로 소다 살짝 찍어서 딱 넣잖아요. 막 비비면 금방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금방 만듭니다. 너무 신기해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 막 국자 태워 먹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등짝도 엄청 맞았습니다. 근데 달고나 너무 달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절제를 못하고 계속 먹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입에 달다 그래서 모든 음식이 다 몸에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분별이 필요하고 때로는 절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일상에 살면서 짓는 크고 작은 죄, 그리고 우리가 쉽게 넘겨버리는 또 타협하는 적은 죄들, 이 죄는요 하나같이 달고나와 같다. 왜냐하면 작은 죄가 소다 조금만 넣으면 금방 부풀어 오르는 달고나처럼 언제 큰 죄로 번질지 모르고요. 그리고 이 달달함을 가장해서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는 것이 이 치명적인 죄가 아닐까 싶어요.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아비의 심정으로 그 수많은 영적 문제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또 다시 말씀으로 회복하기를 권면하는 이 바울의 심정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뭐냐? 음행에 대한 부분이에요. 한 가지 예가 나오는데요. 교인 중 한 명이 자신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했다. 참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불편한 내용이죠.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그 사람만 문제일까?
과연 이렇게 대두된 문제가 이것뿐일까? 아마 크고 작은 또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죄를 허용하고 방치했던 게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도전합니다. 교회 안에서 음행과 탐욕과 우상숭배와 술 취함과 또 사람을 모욕하고 속여서 빼앗는 이런 악한 행동을 일삼는 신자들이 있다면 그들과 가까이 하지 말라, 손절해라. 바울은 아주 강력하게 조치를 취합니다. 한편으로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영향을 주기도 하고 영향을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 주변에 누가 있는가, 내가 누구와 어울리는가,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남은 선택입니다. 우리가 만남의 축복을 위해 늘 기도하고 간절히 내 주변에 좋은 사람만 있기를 원하고 바라지만 만남의 축복은요, 선택입니다. 우리가 정말 만남의 축복을 원한다면 내 주변에 누가 있는지를 먼저 돌아봐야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사람은 영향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기 때문이죠. 내가 부정적인 사람과 어울리면요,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부정적이고요, 의심하고 또 불평하고 비교하고 시기하고 험담하고, 이것들이 어느 순간 내 입술에 나도 모르게 똑같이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 긍정적인 사람, 비전의 사람, 살리는 사람, 이런 멋진 사람들과 선택하여 만남의 축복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만남의 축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먼저 그런 만남의 축복이 되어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이 우리가 먼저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그곳을 분열시키고 문제를 일으키고 찢어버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살리고 고치고 세우고 회복하는 사람들이 우리 꿈의 가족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는 사람마다 방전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충전시켜 줄 수 있는 멋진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바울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죄를 누룩에 비유합니다. 알다시피 누룩은요, 발효제이거든요. 적은 누룩이라도 밀가루 반죽에 딱 들어가는 순간 빵 전체를 발효시키고 부풀립니다. 그만큼 작은 죄라도 바울은 우리가 방심하고 허용하고 방치하면 이 작은 죄가 큰 죄가 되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고 병들게 만든다. 이걸 강력하게 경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건 작은 죄고 이건 큰 죄고 경중을 따지지만 하나님 보실 때 작은 죄나 큰 죄나 다 똑같은 죄입니다. 그 죄는요, 사단이 우리에게 던진 죽음의 낚싯대에 걸린 미끼와도 같다고 생각해요. 죄는 치명적입니다. 우리는 늘 그래서 말씀 앞에 깨어있고 기도하고 늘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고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린 연약하거든요. 부족하거든요. 수없이 넘어지거든요. 결단하고 다짐하고 말씀 앞에 서기로 수없이 고백해도 어느 순간 와르르 무너지는 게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솔직히 인정하고 늘 말씀 앞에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은혜로 살고자 힘써야 됩니다. 다윗은 그런 면에서 참 솔직하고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다 낱낱이 아뢰고 자신의 부끄러움, 자신의 죄악됨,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울며 회개하고 심지어 자신의 침상을 자신의 눈물로 띄울 만큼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진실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너무 죄에 안주해 있습니다. 일상의 죄를 가볍게 여깁니다. 회개는 원어로 슈브라고 하는데요. 양육을 받으셔서 다 아시겠지만 이 회개의 의미는 내가 단순히 후회하는 감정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뉘우치고 깨닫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길을 돌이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고 내가 가야 할 길로 의지적으로 계속해서 가는 결단과 의지가 포함된 것이 회개의 의미예요. 그래서 조지 포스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어떤 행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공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열심히 거룩히 살고자 애를 쓰고 최선을 다해도 이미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지고 실수할 거 하나님은 다 아세요. 그리고 여전히 사랑하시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시는 분이 사랑의 아버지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너무 우습게 가볍게 여길 때도 많고요. 당연시 여길 때도 많고요. 심지어 아, 어차피 용서하실 거 또 죄 지을 거 그냥 쉽게 쉽게 짓자, 그 은혜를 이용할 때도 참 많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난주일 말씀처럼 그리스도께 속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함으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명예를 오늘 하루 내 삶으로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되 늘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또 기도로 깨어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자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넘어지고 무너지고 연약한 우리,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은혜로 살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며 내 힘과 노력, 노력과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거친 바람 내게 불어와 세상의 유혹 시험에도 십자가를 보게 하소서. 지친 마음 상한 마음에 모든 것 포기하려 할 때 십자가를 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날 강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날 강하게 하여 주소서.